해보고 싶은 것은 다 해보십시오. 물리학자들은 백삼십칠억 년 전 빅뱅으로 인해 우주가 탄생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랜 시간이 지나 우주의 변두리 태양계에서 유일하게 의식을 지닌 생명체가 길고 긴 진화의 시간을 거쳐 지금 여기 지구라는 별 위에 머물고 있습니다. 인간이라는 의식을 지닌 존재자가 왜 여기에 왔을까요? 길고 긴 영겁의 세월 동안 왜 보이지 않는 세계로부터 이곳에 나타났을까요? 그렇게 나타난 당신이란 존재는 백여 년이 안 되는 시간 동안 이 세계에 머물다가 다시 보이지 않는 곳으로 사라집니다. 그 중에서도 온전한 한 인간으로 살아가는 시간은 불과 인생의 절반도 되지 않습니다. 몸이 덜 자란 어린 시절과 움직임이 불편해지는 나이든 시절에는 주변의 도움 없이 혼자서 할 수 있는 것이 별로 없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보면 명료한 의식을 지니고 자신의 의지로서 뭔가를 선택할 수 있는 시간은 그리 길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조차도 결코 순탄치 않은 삶의 여정이 펼쳐집니다. 그렇다면 의식을 지닌 생명체로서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삶은 어떤 것일까요? 어떤 모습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이 세계에 머물다가 아쉬움 없이 홀가분하게 떠날 수 있을까요? 저를 찾아오는 분들에게 욕망의 이로움에 대해 말하면 모두들 놀라운 표정을 짓습니다. 대부분의 명상단체에서는 행복해지기 위해서 욕망을 내려놓으라고 하는데 욕망의 이로움을 말씀하시다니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계는 욕망의 세계입니다. 욕망을 놓으라는 말은 현실을 살아가지 말라는 말과 같습니다. 우주에게 생명을 창조하려는 욕망이 없었다면 인간도 탄생하지 못했을 겁니다. 어떤 생명체도 존재하지 못했을 겁니다. 살아있는 모든 것은 창조의 욕망에 의해 번식하고 생존의 욕망에 의해 생명을 유지합니다. 욕망이 없다면 진화도 발전도 없을 겁니다. 단세포 생물에서 인간으로의 진화 과정은 생명을 창조하고 유지하고 성장하려는 원초적인 욕망이 우리 디엔에이에 각인되어 있었기에 가능했던 일입니다.
그래서 욕망은 우리 존재의 근원적인 힘입니다. 내재된 본질적인 에너지이며 그 원시적인 힘은 한량없이 크고 무한합니다. 욕망은 삶의 불꽃을 활활 태우는 뜨거운 연료입니다. 거대한 불의 에너지이기에 그 자체로는 좋고 나쁨이 없고 도덕적인 가치 판단과도 무관합니다. 그래서 그 화염에 휩싸이지 않도록 잘 경계해야 합니다. 욕망의 불을 잘 다루면 삶의 생기와 활력을 주는 원동력이 되지만 잘못 쓰면 목숨마저도 위태로워질 수 있습니다. 우리의 과제는 이 거대하고 위대한 불의 힘을 노예가 아닌 주인으로서 잘 다루는 것입니다. 지금 책 읽는 것을 멈추고 몸에서 일어나는 감각과 반응을 따라서 내면으로 들어가 보십시오. 그 반응을 해석하려 하지 말고 그저 있는 그대로 충분히 느껴보십시오. 생각과 감정이 그치면 우리는 우리의 존재 그 자체만을 자각하게 됩니다. 마치 종을 치며 허공에서 소리가 나고 그 소리에 주의를 기울이면 소리가 사라진 후 고요 속에 더 많은 소리들이 뚜렷하게 들리듯이 내 마음이 고요와 침묵 속에 들면 그 속에서 문득 어떤 발상이나 통찰이 일어납니다. 저 내면 깊은 곳에서 어떤 통찰이 일어날까요? 자신이 지닌 욕망을 이롭게 사용함으로써 나 이외의 생명들을 이롭게 하라는 통찰이 일어납니다. 본연의 나는 다른 생명들이 또 다른 나라는 사실을, 그리고 그들과 함께 할 때 비로소 행복과 완성의 길로 나아가게 된다는 사실을 본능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 욕망을 내려놓으라는 것은 어리석은 말입니다. 욕망은 우주를 탄생시킨 힘입니다. 욕망이라는 씨알은 생명의 근원이자 창조의 힘이지요. 이런 근원적인 욕망은 탐욕이 아닙니다. 탐욕은 끝없이 더 많이 가지려고 하는, 즉 구십구 개를 가진 자가 한 개를 더 가져서 백 개를 채우고도 만족하지 못하는 작은 나, 에고의 욕심입니다. 탐욕에는 작은 나의 일시적 만족감을 위한 폭력성과 교만이 숨어 있습니다. 탐욕은 소유도 풍요로움도 아닙니다. 끊임없이 채우려고 하는 집착일 뿐입니다. 우주의 욕망은 생명을 창조하고 진화하면서도 그 자신의 존재는 드러내지 않습니다. 정해진 대로만 따르라고 강요하지도 않습니다. 이처럼 내 본래의 힘인 욕망을 이롭게 씀으로써 나는 이 땅에 머물며 삶의 의미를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는 이원성의 세계에 살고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나, 텅 빈 본연의 나와 보여지는 몸의 나의 이원적인 존재로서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일을 이롭게 하려는 순수한 욕망을 가지고 그것을 이루고자 실천할 때 오히려 나 자신이 충만해지고 우뚝 서게 됩니다. 그때 온 우주가 나와 함께 확장하고 진화하기 때문입니다. 개인적인 욕망을 우주의 욕망, 즉 근원의 의도와 일치시키면 원하고 바라는 것을 이루게 됩니다. 그런 의도를 쥐는 순간, 그 의도와 감응하는 순간 당신은 이미 창조의 영역으로 들어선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열심히 행하고 일어나는 일들을 온전히 수용하며 기다리는 것뿐입니다. 이렇게 되뇌어 보십시오. 음, 그래, 좋습니다. 온 생명에 감사합니다.